오히려 잘 모르고 내가 피부과 의사니까 이거 포기 못한다.
안녕하세요. 제가 저번 주말에 기점으로 드디어 2만 <laughs> 유튜버 의사가 되었네요. 제가 2년 전에 시작을 했는데 그때부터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이렇게 좋은 기회로 제가 팬심 가득했던 브랜드와 함께 협업 영상을 찍을 수도 있는 기회가 주어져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 브랜드를 처음 알게 된 것은 한 3년 전에 나이아신아마이드가 좀 고함량 들어있는 앰플을 찾던 중에 검색에 걸려서 제가 원하던 성분들이 딱 제품명으로 나와 있고, 제품마다 어떤 성분이 어떤 함량으로 되어 있는지가 노출이 안 돼 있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알고 싶었던 그 유효 성분들의 유효 농도가 딱 표시되어 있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그때부터 앰플을 하나둘씩 사용해왔던 브랜드입니다. 이 브랜드가 나아가는 방향이 시중에 있는 화장품의 트렌드와는 조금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 방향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앞으로 다른 브랜드들도 이런 방향으로 가면 좋을 텐데 라는 마음을 또 가지고 있으면서 제가 브랜드를 만들 때도 롤 모델로 삼고 있고 지금도 롤 모델로 삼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그렇게 슬로건을 내세울 정도로 다른 화장품 회사들이랑 다른 행보를 보이는데요. 그 덕분에 3년 전에 저의 검색에 걸리지 않았을까, 마케팅이 저한테는 먹혔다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어려운 성분명을 특별한 설득이나 설명 없이 제품명으로 내세웁니다. 이게 전문가가 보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성분인데 사실 대중에게는 잘 알려져 있지 않아서 대중성을 얻기 어렵기 때문에 조금 포기하거나 좀 대중성이 있는 성분을 앞세워서 만들기가 사실 쉽거든요. 저도 화장품을 만들어 보니까 이 대중을 설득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 나이아신아마이드 같은 경우는 또 비타민C는 잘 알지만 나이아신아마이드는 잘 모르시거든요. 이거를 설득해서 나이아신아마이드가 좋으니까 여기 앰플을 사용하세요 라고 하기보다는 이미 대중적으로 알고 있는 비타민C를 넣고 잘 알려져 있는 성분을 넣기가 쉽거든요. 근데 이 브랜드는 그런 대중성과는 크게 타협을 하지 않고 화장품 연구 개발자들이 중요하다고 하는 성분을 굉장히 당당하게 내세우면서 제품에 고함량 넣고 그걸 또 제품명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약간 아는 사람은 사용하는 화장품 성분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선뜻 선택하기는 어려우시겠지만, 저 같은 의사나 조금 성분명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분들은 오히려 이렇게 쏙쏙 골라서 사용하기가 굉장히 좋고 재밌는 브랜드인 거죠. 사실 굉장히 우리나라 상세 페이지를 보면 화려한 미사여구나 자극적인 언어를 사용을 해야 보통 소비자들에게 어필이 되기 때문에 그런 방향을 택하게 되기가 쉬워요. 저도 이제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 보면 뭐 예를 들어 모공 청소, 뭐 모공이 사라져요, 이런 멘트가 굉장히 소비자들의 욕구를 자극하는 그런 멘트거든요. 근데 그런 멘트들보다도 이 브랜드는 과학적인 논문 베이스에 오히려 논문을 링크를 한다던가 그런 좀 딱딱하지만 객관적인 말투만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멋있어 보이고 당당해 보였어요. 전성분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딱 힘을 줄 때 주고 힘을 뺄 때는 뺀 느낌? 그 전성분이 막 복잡하잖아요. 30, 40개가 넘어가는 와중에 여기서 어떤 성분이 군더더기 뺄 만한 것이고 어떤 성분이 강조돼야 될 것인지 그 성분에 대한 이해와 화장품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은 이 전성분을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전성분이 깔끔한 브랜드나 화장품을 찾는 편인데 이 디 오디너리는 전성분이 굉장히 깔끔해요. 가끔 이렇게 전성분을 보면은 이 브랜드를 대체 만든 사람은 누굴까, 굉장히 잘 알고 만든 느낌인데 이런 느낌을 받으면서 사용을 해왔던 것 같아요. 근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더라고요. 평소에 너무 궁금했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가성비가 좋은 제품을 만들 수 있는지 너무 부러우니까 <laughs> 여쭤봤더니 일단 각 제품당 핵심 성분에만 집중을 하고 군더더기 다른 성분들은 넣지 않는다. 그런 미니멀한 전성분으로 단가를 낮출 수 있었다. 디자인에 힘을 주거나 단상자에 힘을 주면 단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딱 미니멀한 포장, 획일화된 디자인으로 단가를 낮췄다고 합니다. 본사에서 직접 만들어서 그런 OEM, ODM으로 나가는 금액을 줄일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번 기회에 아, 이렇게 단가가 낮은데도 좋은 품질을 유지할 수 있는 화장품은 이런 전략이 있구나라는 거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이런 디 오디너리에서 hair 라인을 출시를 했어요. 샴푸, 컨디셔너, 세럼이고 먼저 샴푸부터 한번 보시면 이 샴푸는 제가 받자마자 굉장히 놀랬던 게 제품명에 설페이트 4% 이게 들어갑니다. 설페이트라고 하면은 굉장히 요새 유해성 논란이 굉장히 많아서 웬만한 제품에서는 뭐 무설페이트, 설페이트가 없는 샴푸 이런 걸 일부러 홍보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회사에 물어봤어요. 이거 진짜 괜찮냐? 설페이트에 대한 성분을 오히려 알려주면 소비자분들이 이미 안 좋은 인식을 갖고 계신 분들은 오히려 부정적일 수 있다 했는데 오히려 당당하게 그 설페이트가 과학적인 근거 베이스로 정말 안전한 성분을 넣었으며 안전한 함량을 넣었기에 더 당당할 수 있었다. 그래서 이런 통념적으로 지금 무조건 설페이트가 나쁘다고 하는 이 클린 뷰티와 비건 뷰티가 <laughs> 만연한 사회에서 한번 과학적으로 정면 승부를 해보고 싶었다라는 답변을 받았는데 되게 멋있더라고요. 저도 말을 해보고 싶었던 게 설페이트가 과연 나쁜지 혹은 왜 나쁘다고 하는지 오늘 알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Sodium lauryl sulfate와 sodium laureth sulfate는 계면활성제로서 많은 화장품에서 클렌징 및 유화제로 사용이 되고 있고, 인터넷에 떠도는 소문들을 보면 그게 암을 유발한다, 피부에 엄청난 자극을 준다 이렇게 되어 있지만 화장품협회 사이트에 들어가도 알 수 있다시피 이런 다양한 이슈들이 있었지만 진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일단 이러한 성분의 안정성과 독성은 1983년 미국 화장품 원료 검토위원회 CIR 전문가 패널에 의해서 검토되었고, 이 전문가 패널은 이 SLS가 화장품에 사용하기 안전하다고 결론을 지었으며 2002년에도 다시 안정성을 재확인하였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가장 저자극의 계면활성제는 아니기 때문에 피부가 아주 예민하거나 아주 민감하거나 혹은 아토피 피부염이나 기타 그런 피부염이 있는 피부, 그리고 아주 건조한 피부에서는 이런 계열의 계면활성제보다는 좀 더 저자극의 계면활성제를 찾는 게 필요할 수 있으나 그런 문제가 없고 약간 나는 기름기가 많고 그리고 머리 냄새도 좀 나고 그리고 약간 피지가 잘 돈다 하면은 이런 계열의 샴푸를 찾아주는 게 산뜻하게 사용이 되실 거고 좋습니다. 다음은 컨디셔너입니다. 컨디셔너는 전성분이 굉장히 깔끔해요. 딱 7개로만 되어 있고 제품명을 보면 behentrimonium chloride 2%라고 되어 있죠. 이 성분은 린스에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성분입니다. 전성분을 보시면 굉장히 그 외에는 군더더기 없이 기타 오일이나 굉장히 영양감을 주는 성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라이트한 제형의 린스라고 보시면 되시고 좀 꾸덕한 트리트먼트 제형은 아니에요. 그래서 사용해보면은 굉장히 가볍고 머리가 이제 말려도 떡지거나 무겁지는 않아요. 다음으로는 두피 세럼입니다. 두피 케어에 대해서는 사실 skincare나 병원용 skincare가 많이 발달된 상태도 아니고 교과서상에서도 두피에는 꼭 보습제를 발라야 된다 이런 게 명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두피에는 뭘 발라야 될까에 대해서는 아직도 굉장히 고민이 많은 상태입니다. 두피도 엄연한 피부이고 또 굉장히 얼굴보다도 뜨거운 드라이기 열에 의해서 손상을 많이 받는 부위이기 때문에 얼굴 못지않게 두피 스킨도 굉장히 케어를 해야 되지 않을까 고민이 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답을 찾지는 못했는데 이렇게 여러 브랜드들에서 점점 두피 세럼, 두피 에센스 같은 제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밀키한 제형의 세럼으로 히알루론산과 스쿠알란을 전성분의 앞부분에 고함량으로 함유하고 있고 또 글라이신, 알라닌, 세린, 발린과 같은 아미노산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징크 PCA는 두피의 보습과 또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고 두피에 있는 냄새를 나게 하는 균에 대한 방어력이 있는 성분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런 가벼운 린스 그리고 이렇게 징크 PCA가 들어간 보습제 기반의 세럼을 만들고 아주 약하지 않은 좀 중간 정도의 계면활성제를 나온 샴푸, 이 라인들을 보면은 중복합성 혹은 지성 혹은 머리가 기름기신 분, 또 냄새가 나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될 라인입니다. 얼굴만 약산성이 아니라 사실 두피도 약산성 제제를 발라주면 좋기 때문에 세 가지 모두 pH는 4.5에서 5.5의 약산성 제품입니다. 근데 이게 바르면은 조금 스쿠알란도 있고 약간 밀키한 제형이다 보니까 머리카락을 조금 떡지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잠들기 전에 바르는 거를 추천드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마이녹실을 바르거든요. 마이녹실이 에탄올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게 가끔 좀 예민한 두피가 있는 날은 좀 따갑거나 오히려 에탄올을 자주 바르면 조금 뒤집히는 느낌을 받을 때도 있는데, 마이녹실을 먼저 발라놓고 조금 자극되거나 좀 진정됐으면 하는 부위에 이런 두피 세럼을 사용을 합니다. 마스크를 벗는 시기가 온 것 같아요. 거리두기도 풀려서 정말 너무 행복하고, 근데 이제 우리가 마기꾼 <laughs> 맞나요? 마스크 마기꾼 맞나? 마스크를 벗으면 그동안 마스크 속에서 가려졌던 이런 하관이 밖으로 나오니까 커졌거나 모공이 넓거나 좀 트러블 같은 거 마스크로 가렸던 분들이 이제 많이 치료하러 오시는 것 같아요. 아마 여름쯤에는 야외에서는 마스크를 벗을 것 같은데, 마스크 벗기 전에 대비할 수 있는 그런 마스크 속 얼굴 예쁘게 하는 방법들을 다음 영상으로 찍어서 빨리 공유해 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